지난 이천칠 년 강남 텐프로에서 근무하던 안나라는 여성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안나는 갑자기 떠버린 오지호에게 버림받은 연인이라는 사실이 밝혀져 논란이 일었다. 무명 시절 오지호는 안나의 물질적 지원을 받으며 모델 생활을 했지만 주변에는 안나의 존재를 숨겼던 것으로 알려졌고, 안나는 단 한 번이라도 오빠 친구들에게 여자친구로 소개되는 게 소원이라고 속풀이를 할 정도였다. 그리고 이런 사실들이 알려지자 오지호는 사실이 아니라면서 법적 대응을 예고했는데, 안나의 유족과 친구들은 오지호가 장례식장에 나타나지 않자 오지호를 공개적으로 비난했고, 그제서야 오지호는 사랑했던 여자 맞다고 태세 전환하며 모두 인정하게 된다. 한편 안나는 마이킹 칠천오백만 원이 있었는데 마이킹이 떠버리자 업소 전무가 오지호를 찾아갔고, 힘들 때 그렇게 스폰 받았으면 그 정도는 정리를 해주고 헤어져야지. 뜨자마자 헤어지자고 하면 그 아이 심정은 오죽했겠느냐. 마이킹 정리 안 해주면 폭탄 선언해서 연예계 생활 못하게 하겠다고 하자 그제서야 오지호 소속사가 마이킹을 정리해 주었다.